안녕하십니까. 운세통의 지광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란분재, 한여름 내내 정말 정성을 다해서 우린 우란분재를 올립니다. 절들마다 해서 우란분재를 올리지 않는 절은 없습니다. 그죠? 요즘에 무녀들, 저 역술하신 분도 우란분재 봉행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죠? 우란분재 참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불가의 아주 큰 명절입니다. 우선 대체적으로 우란분재 영험이란 말을 많이 쓰시는데 다른 것보다도 우란분재의 영험을 가장 크게 입으신 분은 목련존자입니다. 목련존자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수행을 해가지고 육신통이 구족합니다. 신통도사가 됐어요. 신통제일 아닙니까? 그 육신통이 부족해가지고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어디 있는가 딱 보니까 엄마가 악도에 떨어져 있는 겁니다. 엄마가 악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처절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도인이니까, 신통도인이니까 엄마를 제도하려고 백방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인들이 하더라도 자기 혼자만의 공덕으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가서 해결책을 원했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뭔고 하니 네 혼자의 공덕으로 안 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7월 백중 날, 그날은 이제 스님들이 이른바 인도란 나라는 우기가 있거든요. 비가 계속 그냥 쏟아집니다. 그때는 뭐라 다니기도 칙칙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스님들이 다니다 보면 우리가 항상 조심하게 다니다 보면 발바닥 밑에 또 벌레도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체로 우기 때는 뭐냐면 <clears throat> 안거라고 그럽니다. 안거에 들어갔는데 정말 수행이라는 게 중요한 게 수행을 하게 되면 되는 거 아니? 자자라고 그래가지고 보름마다 30일마다 참회를 합니다. 그럼 이 참회 공덕, 내가 이런 걸 잘못했습니다. 이런 걸 잘못 참회합니다. 그러면 많은 대중들이 그 참회를 받아들이고 해서 이 우란분재 안거 기간 동안 공덕이 숭해지는 겁니다. 스님들이. 온 세상에 공덕이 숭해지니까 그 큰 스님들의 공덕을 힘입어가지고 백중날, 그날 해제날이니까 그 백중 여러 가지 100가지 뭐 과일들 있죠. 대체로 보면 여름 한참 지나게 되면 과일들이 풍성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과일이라거나 무슨 음식이라거나 해가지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스님께 공양하면 그 공덕으로 내 어머니가 천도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머니가 실제로 뭔가니 도리천에 나셨다고 나오잖아요. 어머니가 이른바 말하면 악귀로부터 한 겁 동안 뭐라 좋은 대로 그게 악귀의 과보를 벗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란분에 특히 뭐냐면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효도 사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양에 들어오면서 효도 사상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게 굉장히 크게 각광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부모님께 효도하는 이 내용이 <clears throat> 우란분재하고 맞아떨어져 가지고 중국에서도 굉장히 우란분제가 굉장히 컸습니다. 대만에도 지금 우란분제 꼭 봉행을 하고 <clears throat> 저 동남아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우란분제를 통해서 몇 가지 꼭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산자가 뭐라? 죽은 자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들, 딸들의 <clears throat> 공덕으로 엄마 아버지가 악도에 떨어졌을 때 혹은 엄마 아버지가 고통받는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아들, 딸들의 공덕으로 천도가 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하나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죽은 자들, 돌아가신 분들도 공양을 받는 겁니다. 항상 중요한 건 돌아가신 분들도 자손들의 어떤 공양공덕, 추손공양이라고 해서 그것이 아주 크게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도현령이라고 해서 우란분제는 올람바나라고 그래가지고 거꾸로 매달린 영혼들. 우리는 안타까운 게 뭐냐면 모든 걸 정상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뭐 이렇게 나에게 뭔가 선물을 주거나 하면 순수하게 생각하지 않고 쟤가 나한테 뭐 꼬아 먹으려고 하지 않는가. 이른바 말하면 항상 거꾸로 된 생각, 전도몽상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전도몽상을 바탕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거꾸로 매달린 영혼들, 그들을 제도하는 우리 마음이 전부 다 거꾸로 매달려 있거든요. 그들을 제도하는 그러한 제일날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란분제를 우리가 또 크게 모시고요. 중요한 건 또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으면 그만이지 그러는데 돌아가신 영가들, 조상님 영가들을 천도하니까 이른바 죽어도 죽지 않는다는 사상을 탁 심어줄 수 있는 겁니다. 죽어도 죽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이른바 중요한 것은 스님들이 열심히 기도를 하고 공덕을 닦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로운 어떤 그런 그 공덕주가 돼서 천도가 가능하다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과거에 내가 지었어요. 이른바 말하면 목련존자 어머니도 과거에 죄를 지었죠? 근데 우란분제를 지내므로 인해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과거에 악보를 지어가지고 악귀가 돼 있는데 그 악귀가 돼 있는 악도에 떨어져 있는 그 어머니를 위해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clears throat> 우란분제를 지내니까 좋은 데로 갔다. 그건 바로 뭐냐면 공덕을 안 지으면 악도로 그냥 있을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공덕을 지니까 미래를 바꿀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백중을 열심히 지내면 우리의 미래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란분제 지내므로 인해서 우리가 백중을 지내고 그 다음에 농사를 열심히 짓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차원이 되기 때문에 우란분제를 열심히 지내시면 큰 공덕이 되셔서 뭔가 한바탕에 뭔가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다. 지내온 날들 공덕을 많이 지으면 더 하시겠고 말이죠. 그래서 공덕을 계속 쌓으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공덕을 계속 쌓으라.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자식들, 그게 중요한 건 자식들 교육을 잘 시켜야 되겠죠. 자식들에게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효사상, 세간의 효가 살아계실 때 효도가 있고 돌아가실 때 효도가 있지 않습니까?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를 위한 정성스러운 어떤 효성스러운 마음을 살아있을 때 아이들에게 꼭 심어주셔야 됩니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너 그렇게 하단 잿밥도 못 얻어먹어. <clears throat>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손들을 잘 키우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부처님 법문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우란분재를 봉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 법문의 중요성이에요. 만일에 부처님 법문이 없었으면 우란분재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문의 의의는 바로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영혼을 만나게 하는 겁니다. 이 법문의 공덕이 또 정말 중요하거든요. 부처님 법문이 아니다면 어찌 우리가 부모를 제도할 수 있겠습니까? 법문을 통해서 나와 우리 조상들이 전부가 다 긍정적인 길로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 법은 우리로 하여금 영혼을 만나게 한다. 이런 걸 잊지 마시고 부처님 법문을 생활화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잊지 않으셔야 될 게 우란분재 공덕이라는 건 바로 뭐냐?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것이다. 왜냐? 미래를 바꿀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란분재 공덕은 우리의 삶의 미래를 교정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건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열심히 공덕을 지어야 된다는 공덕의 개념이죠. 우리가 요즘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항상 실천하는 삶, 공덕을 실천하는. 우리가 아무리 머릿속으로 알고 있어도 뭘 합니까? 실천해야 되지 않습니까? 실천하는 어떤 삶. 그 다음에 정말로 우리가 꼭 생각할 건 공덕을 지나는 건 남에게 베풀고 펼치는 거 아닙니까? 돌아가신 영혼들에게 베풀고 펼치는 거. 우란 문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미래를 교정해 나가는 거잖아요. 미래를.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어떤 의미가 있는 거 아니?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점쟁이가 공돈은 안 먹어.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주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왜 점쟁이들이 지금까지도 그 직업을 유지하고 인류 역사상 함께인 거 아니? 그들은 거기가 다 귀신 얘기를 하거든요. 그들은 거기가 다 돌아가신 조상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프고 쓰라리고 슬픈 영혼들을 다스리게 하니까 자손들에게 어떤 영향력이, 일정한 영향이 있겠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니까 점쟁이들이 지금까지 먹고 사는 게 바로 뭐냐면 영혼들에 대한 어떤 천도라거나 영혼들을 달래줘야 돼, 뭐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들은 불교를 잘 몰라요. 그 불교를 모릅니다. 불교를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먹고 사는 이유, 보이지 않는 세계 조상들에 대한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 영혼들에 대한 뭐라 한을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참 희한한 게 점쟁이들이라거나 이런 데 관심이 보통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미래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항상 우리가 미래를 궁금해하는 그런 어떤 약한 마음을 역술가들이나 무당들은 그걸 바탕으로 하고 또 뭐 신지표사기도 하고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란 분야는 그걸 통틀어 가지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불가의 거룩한 의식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꼭 잊지 않으실 건 공덕을 모르는 자는 악마의 길을 간다.
공덕을 쌓기를 힘겨워한 자는 악도로 간다 생각하시고, 우란분재는 아주 중요한 불가의 명절이고 미래를 교정하고 번창의 길을 열어가는 아주 중대한 명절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길 당부드리고, 올해 우란분재 잘 보내시길 당부드립니다. 번창의 길이 정말로 열릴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